사람들 앞에만 서면 긴장되고 떨리시나요? 그렇다면 이 영상을 보셔야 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지켜보는 상황에서 말을 한다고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의 모습은 어떤가요? 사실 저는 발표 공포증이 있습니다. 발표를 할 때면 차례가 다가올수록 손에 땀이 나거나 가슴이 쿵쾅거렸고 진정하자는 생각과 달리 얼굴은 붉어졌습니다. 단상에 오르기 직전까지 내용을 되새겼지만 누군가의 앞에만 서면 머리는 하얘지고 준비한 말을 잊어버렸습니다. 도대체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조차 모를 때가 많았고 목소리는 긴장해서 염소처럼 떨리기도 했죠. 심한 경우에는 손도 떨리고 호흡까지 차올라서 가능만 하다면 어딘가로 숨어버리고 싶은 마음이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당당하게 말하는 사람을 보면 대단하게 느껴졌습니다. 자신이 말하고자 하는 내용을 명확하게 전달하는 걸 보며 단순히 부럽다는 감정을 넘어 존경스럽기도 했죠. 반면 남들 앞에만 서면 한없이 작아지는 제 모습이 답답하고 한심하게 느껴졌습니다. 발표가 두려워진 계기는 아직도 기억에 남아 있습니다. 초등학생 시절 선생님이 물었습니다. 여러분, 장래희망과 그 이유를 말해주세요. 당시 저는 활발한 편이었고 또래 친구들 사이에서 번쩍 손을 들고 자신있게 말했습니다. 저는 경찰관이 되고 싶어요. 왜냐하면 이웃들의 돈을 지켜줘야 하니까요. 잠시 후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교실을 가득 채웠고 그 웃음소리만큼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틀린 대답은 아니었지만 또래 친구들에게 약간은 엉뚱하게 들렸나 봐요. 경찰관 하면 떠오르는 수많은 역할이 있잖아요. 일반적으로 사람들의 안전을 지키거나 범죄자를 잡고 싶다고 했을 법도 한데 그 시절에 저는 돈을 지켜야 한다고 생각했었나 봅니다. 지금은 웃으며 회상하지만 당시에는 비웃음거리가 됐다는 생각에 부끄러웠고 그 후부터는 발표가 조금씩 두려워졌습니다. 그런 제가 이 방법을 통해 발표 공포증을 이겨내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사람들 앞에서 말하는 걸 피하기에 급급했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 앞에서 멋지게 말하는 모습을 상상하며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예전과 달리 지금은 남들 앞에 나서는 게 두렵지만은 않습니다. 여전히 긴장되고 잘할 수 있을지 고민되지만 그런 자리를 애써 피하지는 않습니다. 사람들 앞에만 서면 떨리나요? 무대에 오르기도 전에 너무 긴장돼서 안절부절하고 계신가요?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방법은 바로 피하지 말고 직면하는 것입니다. 무슨 말인지 바로 이해가 안 된다고요? 자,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발표 공포증이나 무대 공포증은 스스로가 가장 잘 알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갑자기 생긴 문제가 아니라 남들 앞에 설 때면 매번 똑같이 긴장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반복된 결과에 위축되고 자신감이 줄어들다 보니 사람들 앞에 서는 행위 자체를 피하는 선택을 합니다. 하지만 이 영상을 들어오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항상 피할 수만 있는 건 아니죠. 면접, 피티 발표, 마케팅 등 여러 이유들로 누군가에게 반드시 자신의 메시지를 전달해야 하는 상황이 찾아옵니다. 따라서 공포증을 피하지 말고 직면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직면한 다음에는 뭘 해야 하나요? 사적인 자리에서부터 사람들 앞에 나서는 기회를 가져야 합니다. 일단 누군가의 앞에 서서 말해보라는 뜻입니다. 경험이 쌓일수록 좋죠. 부담이 된다면 작은 단체나 친구와 모임에서도 좋습니다. 단순할 수 있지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방법입니다. 누구나 처음은 어려운 법입니다. 미국에서 손꼽히는 기업인 중 한 명인 앤드류 카네기는 머리에서 발끝까지 당신을 빛나 보이게 하는 것은 바로 자신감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학생이라면 반장 또는 과대표를 맡거나 조별 발표를 담당하면 되고, 사회에서는 피티 발표를 한다거나 팀 대표로 나서서 발표 기회를 얻으면 됩니다. 이것도 어렵다면 친구 모임이나 회식 자리에서 건배사를 해도 좋습니다. 어떤 방식이든 어떤 자리든 간에 상관없이 사람들 앞에서 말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가질수록 발표에 대한 두려움이나 걱정은 줄어든다고 생각합니다. 그 외에 다른 방법은 없을까요? 최대한 실제와 비슷한 환경에서 연습해야 합니다. 연습을 실전처럼, 실전은 연습처럼 많이 들어본 말이죠. 하지만 대다수가 제대로 하지 않습니다. 다음과 같이 약속해야 합니다. 실제 발표할 때 입을 옷을 입고 정해진 시간과 장소에서 연습해야 합니다. 반드시 사람들 앞에 나서기 전에 리허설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더 나쁜 건 혼잣말로 웅얼거리거나 단순히 머릿속으로만 생각하고 연습을 했다고 생각하는 경우입니다. 도저히 혼자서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면 관련 강의를 수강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새로운 도전을 하거나 모르는 분야의 일을 배울 때 전문가의 교육을 듣는 건 매우 좋은 방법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요즘은 목소리 좋아지는 법, 강의 잘하는 법, 발표 잘하는 법 등 다양한 강의를 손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목표를 이루고자 한다면 피할 수만은 없습니다. 부딪히고 깨지더라도 이겨내야 하죠. 물론 지금도 누군가 앞에 있다고 생각하면 긴장이 됩니다. 하지만 불안과 걱정도 잠시뿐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과정을 통해 조금 더 성장할 수 있다는 생각에 설레기도 합니다. 여러분의 목표는 반드시 이루어지리라 믿습니다. 그렇다면 내일 학교, 회사, 모임에 나가서 어떤 말을 할지 준비해 보세요. 사소한 경험일지라도 쌓아나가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처음에 드렸던 질문을 다시 해보겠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지켜보는 상황에서 말을 한다고 상상해 보세요. 지금 여러분의 모습은 어떤가요? 여러분이 꿈꾸는 미래에 한 걸음 다가갈 수 있는 시간이었길 바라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